어, 스폰지 스와핑 것 같은데 물고기 상태는 굉장히 건강하죠. 어, 둘 다 건강합니다. 비슷한 것 같아요, 마리수는. 그런데 바닥을 보시게 되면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똥을 분해하는 박테리아는 굉장히 종류도 몇 수천 가지고요. 또 어항에서도 요건 십오 분마다 증식하기 때문에 사실상 음, 똥 분해해 가지고는 신경을 안 써야 돼요. 그런데 이렇게 시간을 가지고 분해를 하거든요. 그리고 다 일단 분해를 다 못 시키는 거예요, 지금. 재미있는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. 저기 스폰지가 똑같은 조건에 있거든요. 스폰지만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스폰지만 하나 일단 뺐어요. 예. 최대한도로 안 건들려고 하는데도 굉장히 여기 지금 스폰지의 박테리아들이 벌써 많이 나왔어요. 어, 삼 번 어항인데 사 번 어항하고 스폰지만 한 개씩 교환을 했어요. 보다시피 아주 조심스럽게 바꿨는데도 이런 거에 이제 제가 조심스러워 하는 이유는 이렇게 되게 되면 물 깨짐도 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스폰지를 다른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손대지 않아요. 어떤 물잡이에 어떤 두 어항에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지켜볼게요. 이틀 지났네요. 예, 여기는 뭐 그대로고요. 지금 먹이를 주어서 어, 바닥에 조금 먹이가 있고요. 얘들을 지금 특별히 손대지 않았는데 에, 조금 더 잘 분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는데 에, 오늘 이틀째니까 이대로 조금 더 지켜볼게요. 오 일 됐네요. 바닥 상태 얘는 뭐 비슷하고요. 뭐 현재 육안으로는 크게 효력을 발휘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 물고기 상태는 굉장히 건강하죠. 어, 둘 다 건강합니다.
열흘이나 지났네요, 스와핑을 한지. 근데 이쪽에 보게 되면 뭐 조금 예전보다는 낫기는 한 것 같은데 별반 그렇지도 않아요. 열흘이 지났는데 오히려 이쪽에도 여과력은 약간 떨어졌네요. 오히려. 그렇죠. 일단 양쪽을 다 청소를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더 지켜볼게요. 그 스와핑을 시작한 지 약 한 이 주 정도 됐네요. 어, 야, 어, 오히려 두 개 어항이 비슷해져 간다, 그런 느낌을 받네요. 예, 비슷해져 간다. 모든 게 비슷해져 가요. 보니까. 어, 스폰지 스와핑, 어, 물이 완전히 잡히면 이 바닥에, 어, 철원 자체도 없거든요. 지금도 안 잡히는 거예요. 어, 스폰지를 이렇게 바꿨다고 그래서 쉽게 잡히는 게 아니에요. 이쪽도 지금 많이, 음, 좀 부족하고요. 이쪽도 부족하고 둘 다 지금 부족합니다. 뭔가가 좀 부족해요. 예.